올라와 주세요. 야야야, 우리 강윤구 선수. 자, 그렇죠. 자, 이제 돌아서 우리 팬 여러분들과 아, 조명 좋아요. 핀 조명. 예. 좋아하는 조명이에요. 그죠? 단독샷. 예. 우리 팬들께 한 말씀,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2년 전에도 한번 했었는데 너무 떨리네요, 진짜.
떨린대요. 박수 많이 쳐주실 거죠? 자, 오늘 본인이 이제 단독, 앞서는 다 단체 공연이었고 오늘은 본인의 단독 무대입니다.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셨어요?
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 고 김광석
네. 네.
씨.
비도 오고 날씨도 흐리고 딱 듣기 좋은 날씨네요. 그죠?
너무 지금 up돼 있어가지고 다시
네. 이 분위기를 다 죽이겠다라는 거예요. 이 분위기를 다 죽이겠다고. 네.
원래 이성으로 이제 돌아와야죠.
아유, 들어와. 이제 끝날 때쯤 되니까 그래요. 돌아올 때 딱 이제 기분을 좀 낮춰주는, 다운시켜주는 역할을 하겠다 이거죠. 네, 야구 경기할 때는 올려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<laughs> 알겠습니다. 요즘에 그 인스타그램 보니까 SNS 보니까 학원 오빠 뭐 계속 올리던데 무슨 학원을 그렇게 다니는 거예요?
기타요.
기타 학원? 오늘 혹시 기타 치면서 노래 하시나요?
아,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한 달로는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.
네. 도저히 안 돼. 네. 그 내년 네.
내년에 기회가 되면 하는 걸로 하고 올해는 아쉬운 대로 그냥 노래만 하는 걸로.
오늘은 노래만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강윤구 선수가 준비한 이 분위기가 조금 다운이 돼야 된다고 하니까요. 우리 팬 여러분들 우지 마세요. 아시겠죠? 예, 계속 뭐 눈물 흘리셔도 좋습니다. 그렇죠? 강윤구 선수가 약간의 시간을 달래요. 감정 잡을 시간을. 불 꺼주세요.
또 하루 멀어져 간다. 내 꿈은 담배 연기처럼 많은 내 기억 속에 무얼 채워 살고 있는지 점점 더 멀어져 간다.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비어가는 내 가슴 속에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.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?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 내가 떠나온 것도 아닌데 조금씩 잊혀져 간다. 머물러 있는 사랑인 줄 알았는데 또 하루 멀어져 간다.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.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. 점점 더 멀어져 간다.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비어가는 내 가슴 속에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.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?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 내가 떠나온 것도 아닌데 조금씩 잊혀져 간다. 머물러 있는 사랑인 줄 알았는데 또 하루 멀어져 간다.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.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.
네, 우리 강윤구 선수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30살의 강윤구 선수가 부른 네, 서른 즈음에 였습니다. 어때요? 30살인데 이 노래 부르니까.
떨려요. 아, 손이 떨려요 지금.
손이 떨린다고. 예, 어우, 손 떨지 마시고. 예. 하나, 둘, 셋. 예, 여기 마이크를, 마이크도 지금 못 켜고 있어요. 손이 너무 떨려가지고. 그렇죠. 예. 자, 우리 강윤구 선수의 아주 멋진 무대. 내년 그 다음 타운홀 미팅 때는 기타를 치면서 꼭 라이브로 불러주시는 거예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강윤구 선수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우리 혹시 뭐 팬 여러분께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 내년에 이렇게 하겠습니다.
올해보다는 더 잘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네, 우리 이쪽으로 마이크 좀 받아주시고요.